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저는 생물을 사육하며 가장 즐거운 순간이란 처음 보는 것을 봤을 때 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입양 직후 혹은 채집 직후 같이 낯선 생물을 직접 눈으로 보기 시작했을 때, 혹은 새끼를 낳는다거나 하는 그런 것들, 이런 작은 동물들과 만남부터 관찰을 통해 서로 모르는 것을 알아가는, 습성을 알아가는 것이랄까요. 그런 의미에서 요즘 쿄쿄의 개미굴에서 가장 관찰을 많이 당하는 생물은 바로 이 통짜흰개미입니다. 가히 노랭이만 키우는 노랭이 소굴이라 손가락질 받는 저의 사육 세계관에선 아주 이유 있는 반항, 건전한 일탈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 가장 관찰을 많이 받던 터줏대감인 노랭이들의 질투가 있을 법하지만 이제는 눈 감고도 할 수 있는 약간의 관리만 있으면 되는 것이 노랭이 사육이기 때문에 문제없죠. 질투? 어림없지. 얌전한 녀석들에게 먹이만 좀 넣어주면 더 얌전하니 아주 꿀맛 사육이다. 이 정도 일탈은 아무 문제 없어. 아무튼 역시 가장 사육이 재밌는 개미는 처음 보는 개미라는 말처럼 개미는 아니지만 비스무리한 이 통짜 흰개미들이 요즘 저의 동심을 자극하고 있달까요. 아주 표면에 흰개미굴이 다 됐다. 이 녀석들을 보며 제가 지금 느끼는 것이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도 개미를 처음 키우기 시작했을 때 개미의 애벌레를 보시고는 와, 이게 개미 애벌레구나. 움직이지도 않고 살이 포동포동하네 싶은 생각이 드셨을 때를 기억하고 계신가요? 개미를 키우시지 않는 분들께서는 제가 개미 사육을 하는 것을 보시고는 와, 저런 사람이 있네 하는 그런 느낌. 세상엔 아주 신기한 것, 이렇게 녀석들을 가까이에서 보시면 말이죠. 평범한 개미굴에서 볼 수 있는 것이 아닌 이상한 것이 생겼습니다. 이 핑크색이 길다란 것이 마치 색만 조금 다른 벼룩파리의 구더기 같은 느낌이라 이거 보자마자 저희 흰개미 선배님 충매님께 친구처럼 연락해서 호엥 충매냉몽, 이거 흰개미 병 들었으니까 주머니에서 건강한 흰개미 꺼내서 나랑 바꿔줘 했었는데, 충매님께서는
에이, 징징켜야, 바나나 모양의 알, 이건 통짜흰개미 알이니까 건강한 거야
라고 제게 말씀해 주셨죠. 이 핑크핑크 바나나가 통짜 흰개미의 알이라고 안심하고 가만히 두는 것이 흰개미 사육의 길이라고 하셨는데, 저는 뭐 그렇다는데 그런 거구나 사육법으로 흰개미를 키우는 중이기 때문에 안심하게 됐지요. 더군다나 이게 알이기 때문에, 통짜 흰개미의 씨앗이기 때문에 이 알이 생김으로 드디어 제가 통짜 흰개미 성장 과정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기가 막힌 일이지요. 어느 정도 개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아시다시피 개미들과 흰개미는 일반적으로 똑같은 벌거지다 싶은 모습인데 꽤 다르다는 것을 아시잖아요. 개미의 경우 알에서 애벌레가 태어나고 애벌레들은 개미들의 보살핌을 거쳐 번데기가 된 후 개미로 우화하는 완전 변태, 완전 교의 성장을 거치지만 말이지요. 이 흰개미들은 알에서 태어나는 순간 즉시 다리를 달고 있는 불완전 변태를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핑크 바나나를 통짜 흰개미가 낳아두고는 개미처럼 애지중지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놔두고 알 하며 조금 후숙시킨다면 이렇게 작고 여린 새끼 흰개미가 태어납니다. 와, 아가 통짜 엄청 작고 소중해. 마치 뀨뀨깍깍 하며 울 듯한 외형, 바람을 불면 날아가 버릴 정도로 나약한 아기 통짜 흰개미들은요, 날아가 버리기 위해서인지 날개 같은 것들을 달고 있는데 이게 왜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성장을 하면서 사라지기 때문에 특히 지금 시기에는 이 아기 통짜 흰개미를 앞에 두고 재채기를 하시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바람만 불어도 다칠 것처럼 연약하거든요. 이대로 시간이 흘러 탈피를 하게 된다면 작은 통짜 흰개미가 되는데요. 뭐랄까 이제야 조금 흰개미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하지만 조금 컸다고 까불면 안 되는 법. 지금은 아기가 아니라지만 그래도 아직 유치원생, 초등학생 수준이기 때문에 아직은 더 커야 늠름한 통짜 흰개미가 되는 것입니다. 시간이 흘러 이 작은 녀석들이 나무를 많이 먹고 중고등학생 수준의 통짜 흰개미가 된다면 말이죠. 우리 흰개미 2차 성징인가 싶은 대격변, 저의 453번째 재주라고 할 수 있는 아가미 생선과 같이 아가미가 달린 우파루파처럼 변태하게 되는데요. 어때요? 나무에 사는 우파루파로 봐도 될 정도로 아주 닮은 모습이죠. 하지만 애석하게도 이건 아가미가 아닙니다. 물에 빠지면 황천굴로 떠나기 때문에 우파루파도 아니지요. 아쉽지만 이렇게 중딩 통짜 흰개미에게 달리는 것은 날개싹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약간 노란 것이 어린 시절 동네 어르신들이 저를 보며 아주 싹수가 노랗다고 말하는 거 보라고 버르장머리가 전혀 없다고 하시던 추억이 떠오르네요. 어르신들, 저는 그대로 자랐어요. 아무튼 작은 통짜 흰개미들이 여기까지 성장했다면 말이죠. 확실히 몸이 통짜 모양이구나 하며 이름값을 한다며 닉네임 잘 지었다며 박수를 칠 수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시기가 가장 귀엽더라고요. 우파루파 한번 키워보고 싶었는데 마침 잘 됐다. 나무를 파먹는 우파루파는 나무파루파다. 자, 여기에서 한 번 더 성장을 하게 되면 말이죠. 더욱 늠름한 나무파루파가 되는데 저는 얘네를 보면서 개인적으로 그 포켓몬스터의 민용이 신용으로 진화하는 그런 이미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녀석들과 대화를 할 때에는
용용 나무 먹었용
하며 나이를 잊은 채 정중하게 소통하려 애를 쓰지요. 여기서 유심히 보셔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 눈치가 빠른 영리한 분들께서는 아시겠지요? 바로 눈입니다. 통짜 흰개미의 성장이 끝에 다가갈수록 하나의 완성된 신용이 된다뇽 하는 것인지 눈이 동그랗게 생기는데 제가 이 녀석들과 용용 대화를 하기 시작하는 것은 눈을 마주할 수 있었기 때문이랄까요. 이 상태에서 졸업!
탈피를 하면 날개 싹은 날개가 되고 어엿한 유시충이 되는데, 유시충이 짝을 찾으면 그게 1차 쌍, 우리가 말하는 왕과 여왕이 되는 것이지요. 이것으로 알 수 있는 것은 두 가지. 통짜 흰개미들은 암컷으로 이루어진 개미왕국과는 달리 남녀공학이라는 것, 그리고 통짜 흰개미는 일개미가 없다는 것이지요.
아니 켜님, 그러면은 저 흰색 일하는 애들은 일하는 게 아니라 핑핑 놀고 있는 것입니까?
하신다면 쟤네는 일꾼이 아니라 일꾼 역할을 하는 가짜 일꾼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개미와는 달리 일하는 개체들이 유시충이 되는 성장의 코스를 갖고 있다는 것이지요. 말 그대로 얘네가 전부 생식충이라는 것, 아주 신기하죠. 하지만 아시다시피 모든 흰개미들에게 유시충의 미래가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닌데, 나만의 사육의 길을 걷겠다 싶은 저 같은 사람도 있듯 중간중간 자신의 진로를 찾은 녀석들은 병정 흰개미로 변태를 하기도 하고, 1차 쌍에 문제가 생겼다면 비상사태의 왕국을 유지하기 위해 2차 여왕이나 왕으로 진로를 찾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경우에는 낙장불입이라 더 이상의 변화는 없고 평생을 그 상태로 살아야 하기 때문에 저처럼 작은 병정은 큰 병정이 될 거야,
큰 병정은 크니까
하는 꿈을 갖고 녀석들을 키우신다면 애석하게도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통짜 흰개미가 성장을 한다고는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 운이 좋게도 저는 성장 과정에 있는 개체들이 전부 있어서 가능했고, 사실은 성장이 아주 오래 걸리기 때문에 말이죠. 이런 작은 알에서의 성장은 잊어버리고 살다가 가끔 보고 오 통짜 하는 사육으로 느긋하게 해야 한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처음에는 개미 먹이로 드려야지 하며 관심을 가졌다가 알면 알수록 신기하고 보면 볼수록 귀여운 구석이 있어서 꽤 재밌는 느낌인데요. 성장도 느리고 한 마리 한 마리가 소중해서 개미 먹이로 주기는 포기해버렸습니다.
추룹 추룹.
노랭이들 침 닦는 소리는 가볍게 무시해주는 쿄맨의 흰개미굴. 그냥 나는 가만히 녀석들이 나무를 갉아먹고 길을 만들고 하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여유를 즐기는 사육 중이라며, 아무것도 안 해주지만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사육이라며 통짜 흰개미 사육 2달 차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